예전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은 대학생들의 고민. 과연 뭘까? 학점? 자격증? 취업? 대학만 가면 다 끝난다는 부모님의 말씀 기억나? 하지만 대학을 입학하면서 모든 게 새로 시작한다는 것을 많은 학생들이 입학하고 나서야 깨닫지. 하지만 모든 것을 걱정만 하고 있기에는 4년이라는 시간은 충분하지 않을까? 넌 대학에 무엇을 원해? 양질의 수업 내용? 공모전 수상? 동아리에서 특별한 추억 만들기? 하지만 학사모를 쓰는 날 나를 웃게 해주는 취업을 도와주는 것도 대학의 한 가지 역할 아닐까? 그렇다면 전남대학교에서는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할까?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전기공학과 18학번 김혜은입니다. 1학년부터 4학년 분들까지 취업에 대한 고민이 많으시죠? 특히 1학년, 2학년 분들은 어디서 정보를 얻어야 할지, 어떻게 취업 준비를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고, 3학년, 4학년 분들은 친구들이 하나둘씩 취업을 하고 학교를 떠나게 되면서 초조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학교에서는 든든한 멘토인 취업 지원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거쳐야 한다는 이곳. 지금부터 학년별 취업 지원실 이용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대학교를 입학하는 1학년은 고등학교와 다른 대학교 생활을 적응하고 진로를 결정하는 시기입니다. 1학년 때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찾고 학부의 전공을 결정하며 진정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결정하면 좋습니다. 진로 설계와 자기 이해 교과목 수강으로 자신의 진로를 탐색해보며 미래 설계 캠프 참여로 진로 정보를 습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공을 본격적으로 공부하게 되는 2학년 때는 복수 전공, 교직이수 등의 다양한 학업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학업뿐만이 아니라 산업 현장의 다양한 직무에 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에 맞는 역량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취업지원실에서 운영하는 취업특강, 선배 초청 멘토링, 교내외 공모전 참여로 다양한 지식들을 습득하고 각 단과대학에서 운영하는 취업 동아리의 혜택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취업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시기인 3학년은 학업 성적과 더불어 다양한 실적이 필요합니다. 일 잘하는 신입이 되기 위해서 기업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지원해 현직에서 일해본다면 실무 경험과 학점을 전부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생애와 직업 탐색 교과목을 수강하여 취업을 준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취업지원실이 가장 필요한 학년은 4학년입니다. 전남대학교 졸업생이 필요한 대기업, 중견기업, 중소기업 등의 정보를 취업 진로 포털 내에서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는 자기소개서, 면접 클리닉으로 개인별 맞춤 취업 역량 향상을 기대할 수 있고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정부에서 제공하는 각종 혜택을 매칭해주고 있답니다. 상상옷장에서는 면접을 위한 면접 복장을 대여해주고 있으며 기업 직무의 이해와 오픈 캠퍼스 과목을 수강해 취업에 필요한 역량을 갖출 수 있습니다. 광주 캠퍼스 단과대학 9곳과 여수 캠퍼스 취업지원실에는 1학년부터 4학년 그리고 졸업생까지 모두 취업진로 포털을 이용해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의 컨설턴트와 단과대학의 취업지원관 선생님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때? 학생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해 입학하여 교문을 들어선 날부터 학사모를 쓰는 졸업까지 전남대학교 취업지원실은 여러분들이 어떤 기업에서든 원하는 인재가 될 수 있게 도와줄 거야. 어디로 찾아가면 되냐고? 광주 캠퍼스에는 도서관 별관 1층에 취업지원실이, 제1학생회관 2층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가 위치해 있고 9개 단과대학에는 취업지원관 선생님이 계시지. 여수 캠퍼스에서는 학생회관 3층 취업팀으로 찾아가 보자. 네 안의 꿈을 크게 잡고 세상에 도전해보자. 취업지원실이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해 끝까지 도와줄 테니까.